이번 중간선거에서는 39지구 외에도 아직까지 최종 당락이 나오지 않은 곳들이 있습니다. 일부 지역은 재검표에 소송까지 들어간 상태입니다. 박시몬 기자가 보도합니다.
플로리다주가 일부 선거에 대해 재검표에 들어갔습니다. 켄 데치너 플로리다주 총무장관은 주말 연방 상원의원과 주지사 선거 등 모두 3개 선거에 대해 재검표를 지시했습니다. 오는 15일까지 기계로 재검표를 한 이후에 필요할 경우 2차 수개표까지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연방 상원의원 선거는 공화당의 릭 스캇 후보가 민주당 빌 넬슨 현 의원을 50.1% 대 49.9%로 앞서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. 두 후보 간 격차는 불과 0.2%포인트 차, 표차로는 12,600표 정도입니다. 주지사 선거 역시 공화당의 론 데산티스 후보가 민주당의 앤드루 길러 후보에 앞서고 있는데 둘의 득표율은 49.6% 대 49.2%, 표차로는 33,700표 정도에 불과합니다. 그 밖에 플로리다주 농업국장 선거 역시 공화당과 민주당 후보의 격차가 0.2%포인트 차입니다. 플로리다주는 1위와 2위 후보 간 격차가 0.5%포인트 이하일 경우 재검토를 하도록 법을 규정해 놓고 있습니다. 상황이 이렇다 보니 앞서 승복 의사를 밝혔던 민주당 앤드루 길럼 주지사 후보는 패배를 번복하고 재검표를 지켜보겠다는 입장입니다. 또 빌 넬슨 현 연방 상원의원은 집계에 포함되지 않는 표가 있을 수 있다며 소송까지 제기했고 이에 릭 스캇 공화당 후보가 재검표에 항의하는 맞소송을 냈습니다. 그 밖에 최초의 흑인 여성 주지사 탄생 여부에 관심으로 모아졌던 조지아주 선거 역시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. 현재 흑인 여성 후보인 스테이시 에이브럼스가 48.8%, 공화당 브라이언 캠프가 50.3%로 불과 1.5%포인트 차밖에 나지 않습니다. 특히 조지아주의 경우 1위 후보의 지지율이 50%를 넘지 못할 경우 결선 투표를 또다시 치러야 하는데 이 때문에 에이브럼스 후보는 철저한 재검표를 요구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 밖에 여성 후보들 간의 대결로 관심을 모았던 애리조나주 연방 상원의원 선거도 1, 2위가 뒤바뀌는 혼전으로 재검표가 실시될 가능성이 높고 또 미시시피 연방 상원의원 선거에서는 50% 이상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아 오는 27일 결선 투표가 확정됐습니다. KBS 뉴스 박시몬입니다.